국민 백 명 중 구십오 명이 한국 사회에서 갑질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육 일 한국언론진흥재단이 이십에서 육십 세 국민 천 명을 대상으로 사흘간 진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구십오 퍼센트의 응답자는 한국이 다른 나라보다 갑질 문제가 더 심각하다는데 매우 동의하거나 동의하는 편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갑질이 모든 계층에 만연해 있다는 응답은 칠십칠 퍼센트로 일부 계층에 해당된다와 몇몇 개인에 해당된다를 크게 앞질렀습니다. 재단은 국민은 한국에서 갑질이 유독 심각하고 사회 모든 계층에 만연한 고질적 병폐라고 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국민이 가장 심각하게 느끼는 갑질은 정치인 고위공직자 및 재벌의 갑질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갑질이 매우 심각하다에 대한 응답은 재벌 육십사 퍼센트, 정치인 및 고위공직자 오십칠 퍼센트, 고용주 및 직장상사 사십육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아울러 재벌 응답 비율이 높은 것은 최근 언론이 대한항공 조현아 전 부사장의 땅콩 회항을 비롯해 재벌 삼 세의 행태를 집중 보도의 결과라고 재단은 판단했습니다.